Life on your own terms인데 네 자기 자신만의 방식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죠. 너 자신만의 방식대로 삶을 살아가는 데는 뭐가 필요해? 용기가 필요해. 됐지? 응. 문법 요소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서술형 나올 수도 있어요. 이 문장은 주제문이기도 하고. 그러면 위에서도 쭉 한번 정리를 해보면 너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게 중요한데 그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려면 뭐가 필요해? 용기가 필요해. 됐죠? 내용 정리된 거지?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Yet. 그러나 아직이 아니지 않냐? 그러나야. To be uniquely you. 지금 보면 어, to부정사가 보세요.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왔어요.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왔고요. 그죠? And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왔어요. 내가 너네들한테 to부정사를 주어로 쓰는 경우는 흔치 않다고 했죠. 근데 to부정사를 지금 주어로 쓴 거예요. 다시 한번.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to부정사가 되게 길어 보이지만 얘가 주어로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동사 왔고요. be동사. 그 다음 보어 자리에 왔지. 뭘로? What your soul longs for인데 무슨 절이 왔어요? 명사절 구조로 지금 이렇게 온 거거든. 구조로 쓰니까 간단하잖아. 그러니까 to부정사를 주어로 쓰는 경우는 흔한 경우가 아니야. 흔한 경우가 아닌데 to부정사를 썼다. 그럼 왜 쓴 거야? 주제문인 거야. 이게 중요하다고 얘기한 거야. 그럼 거꾸로 우리가 주어 자리고 보어 자리 명사인데 우리가 보어 자리 명사가 오면 주어랑 똑같다라고 했거든. 기억나요? 그럼 이렇게 해볼까? 거꾸로 가봐. 너의 영혼이 갈망하는 것은 거꾸로 가보죠. 네 영혼이 갈구하고 원하는 것, 갈망하는 것은 바로 이거란 얘기잖아. 그죠? 그럼 뭐? 마지막 것만 봐봐. 병렬 붙여서 마지막 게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그럼 뭐예요? To love yourself. 뭐에도 불구하고. 이거 어려워 보이지만 despite라는 단어 알잖아. 같은 말이야. In spite of나. 그 뭐에도 불구하고 너의 약점과 실수에도 불구하고 누구를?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 이거지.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 그게 뭐다? 네 영혼이 갈망하고 원하는 것이다. 그럼 네 영혼이 정말 하고 싶은 게 뭐야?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 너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위에서 우리가 계속 주구장창 얘기했던 뭐겠어요? 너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는 것이지. 그래서 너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한다라는 것은 뭐 하라는 거예요? 너 자신을 사랑하라는 얘기예요. 내용이 됐어요? 됐죠? 그게 핵심 내용이다.
음, 그래서 어, 너 자신을 사랑한다라는 건 위에서 말했지만 너 자신을 사랑한다라는 건 뭘 필요로 한다고 했죠? 용기. 용기가 필요해요. 알겠지? 어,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내용을 정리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삼 번 질문 갑시다. 단어장 볼게요. 자, deserve인데 뭐뭐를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예를 들어 you deserve this. 뭔 뜻이겠어? 너 이런 이걸 받을 만한 어, 가치가 있는 거야. 자격이 있는 거야. 이 뜻이거든. 뭐뭐를 받을 가치가 있다. 뭐뭐를 받을 자격이 있다. 이 뜻도 있어요. commitment인데 전념, 몰두, 헌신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헌신. 그래서 이 단어랑 동의어가 있어요. 그 동의어가 누구냐면 dedication, dedication, 어, devotion 동의어예요. commitment하고 동의어입니다. 헌신 혹은 몰두, 전념 동의어예요. cultivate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예전 뜻으로는 이 뜻이거든. 어, 땅을 개간하다, 경작하다 이 뜻이지. 경작. cultivate는 뭐냐면 황무지 땅이야. 어? 황무지 땅에 농사를 못 짓던 땅을 어? 밭을 갈아가지고 작물을 재배할 수 있는 땅으로 만드는 게 cultivate예요. 그게 경작하다거든, 원래. 근데 이게 밭, 밭에서 하는 거 말고 우리 사람의 마음의 양식을 기른다고 하죠. 그게 cultivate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cultivate는 능력을, 한국어로 좀 여의를 써야 돼. 능력을 개발하다. 능력을 함양하다. 함양이라는 말을 쓰죠, 우리나라 말에서는. 능력을 개발하다. 여의를 써서 능력을 개발하다, 능력을 함양하다의 뜻을 가진 게 cultivate예요. 알겠죠? 그래서 함양이라는 말이 써있죠. 개발이라는 말이 써있고요. 어, 마음의 밭을 간다 라고 생각하면 돼. self-worth가 자존감, 자부예요. miss out은 뭐뭐를 놓치다. scold는 꾸짖다인데 별표 치시고요. 어, 조금 난이도가 있는 단어예요. scold 말고 reprimand, rebuke라는 단어가 있거든. 이게 야단치다, 혼내다의 동의어인데 난이도가 꽤 높은 단어입니다. 이 쉬운 단어가 아니에요. scold하고 동의어인데 어려운 단어야. reprimand, rebuke 같이 외워두세요. question은 명사 말고 동사일 때 뜻이 있어. 의구심을 가지다. 의심하다, 의심하다, 의구심을 가지다라는 거. 자, mind expanding, 의식을 확대하는, 어, 생각을 확대하는 이렇게 생각하면 되거든. 자, 삼 번 지문도 난이도가 조금 있는데 좋은 지문이에요. 나올 수 있는 지문이니까 같이 좀 보자. 어려운 지문이기 때문에 정신 차리고 보시면 보세요. 자, something in life. 인생의 어떤 것들이거든. Something in life. 인생에 있는 어떤 것들은 중요해요. 중요하고 they 뭐야? 인생의 어떤 것들은, 그치? 인생의 어떤 것들은 deserve your full commitment. 인생에 있는 어떤 것들은 너의 완전한 full commitment니까 완전한 전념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시기에서 여러분들의 완전한 전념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게 뭐예요? 그게 공부죠. 지금. 지금은 그게 공부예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보니까 가주어 진주어 문장 나왔으니까 거기다 important라는 단어를 썼다 썼잖아. 주제문이겠죠. 쫙 색칠해볼까? 어디까지 색칠하냐면 여기까지만 하세요. best까지. 야, 보니까 do your best야. 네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해 라고 했거든. 다시 한번 쭉 가면 인생의 어떤 것들은 중요하거든. 그리고 너의 full commitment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어. 그러니까 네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해 라고 얘기한 거야. 여기까지는 그렇죠. 어렵지 않잖아. 그 다음에 접속사 when 다음에 나오는 ing나 피피형. 내가 뭐라 부른다고 했지? 얘는 뭐라 부른다고 했어요? 분사구문. 접속사 when 다음에 나오는 ing형이나 피피형 나오면 고민할 필요 없이 분사구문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뒤에 목적어 따져보세요. 어디 있어요? Your job 있잖아. 목적어 있지? 그러니까 ing. 여기도 마찬가지. 분사구문 능동수동 관계 보니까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ng. 뒤에 봐보세요. 목적어 있으니까 ing. 보이죠? 다 목적어, 목적어, 목적어 쓰면 돼. 그리고 compete for는 경쟁하다는 얘는 자동사예요. 얘는 자동사입니다. 자동사이기 때문에 여기 피피형 쓰면 안 돼요. 그리고 뭐 하려고 할 때 마지막 것만 볼까? 얘들아, 마지막 것만 볼게요. 병렬 구조 쭈루루루 났으니까 뒤에 것만 보자고. 어떨 때? When competing for league bowling championship. 리그 챔피언, 볼링 챔피언십이잖아. 볼링 대회 쉽게 말하면. 네가 볼링 대회에서 경쟁을 할 때 뭐 하는 거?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해 라고 얘기한 거라고. 됐죠? 지금까지 뭔데요? 최선을 다해 라고 해서 giving it your all 라고, 이게 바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우리 다른 말로 쉽게 바꾸면 뭐겠어? Doing your best 이거겠지. 이게 이 말이야. 최선을 다하는 것은 is a necessary part of success 나오죠. 성공의 필수적인 부분이야. Vital 동의어예요. Vital 혹은 essential.
필수적인 중대한 어, 중대한 부분이고 여기 색칠할까요? 쭉 색칠하세요. 문법에서 앞에 컴마까지 무슨 문장? 완전한 문장이 나왔고 관계대명사 which를 썼으니까 이 자리에는 관계대명사 that은 계속적 용법이 불가능하다 라고 문법에서 우리가 얘기를 했고, 한 가지 더 얘들아, 한 가지 더. 계속적 용법이 나오면 내용상 여기가 중요하다고 했어요. 문법은 됐고 내용적으로는 여기가 중요하다. 자, 그럼 여기 나오는 주어가 누구예요? 우리가 컴마 which를 바꿀 때 해석 어떻게 했지? And it으로 바꾸면 되는데 그 it이 뭐냐 이거야. 그게 바로 뭐예요? 이거예요. 그 이거지. 얘들이 여기 in으로 싹 들어가면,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게 give us pride, 우리에게 자부심도 주고 기쁨도 주고 자존감도 준다는 거예요. 네가 일단 최선을 다하잖아? 그럼 자존감도 주고 기쁨도 주고 난 최선을 다했어 라고 한다는 거지. 지금까지는 뭔 얘기했어요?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다. 그게 성공의 필수적이야. 그러니까 너한테 자존감도 줄 수 있어. 좋게 얘기했죠. 계속 좋게 얘기했죠. 됐죠? 그 다음 봐봐. 뭐라고 얘기했지? Unfortunately 나왔죠. 불행하게도. 불행하게도 at some point early in life. 어린 시절 어떤 시점에 불행하게도 우리 모두는 heard someone say. 누군가 뭐뭐라고 말하는 걸 듣죠. 이게 지각동사잖아. 우리 지각동사 문법을 좀 기억해보자. 알잖아 이제. 능동관계일 때 쓸 수 있는 게 뭐였어요? 두 가지.
저
동사원형하고 현재분사 ing. 수동관계일 때 피피형. 절대 안 되는 거 to부정사. 얘가 의미상의 주어라고도 얘기했으니까 해석 다시 해볼까요? 우리는 누군가가 뭐뭐라고 말하는 걸 들어서. 쌤 뒤에 목적어 따로 있었는데 어디 있나요? 요예요. 얘 여기 요거. 이게 목적어야. 지금 잘 보시면 say 다음에 컴마가 찍혀있거든? 이 컴마가 접속사 that하고 같은 역할을 해요. 뭐뭐라고 말하는 걸 들었지. 뭐라고 말하죠? Always do your best 해라. 자, 지금 이게 봐봐. 이게 위에서 뭐였겠어? Giving it your all. 위에서 뭐였겠어? Do your best였죠. 잘 봐봐. 이 단어를 썼어요. 근데 불행하게도라는 단어를 썼거든. 지금까지는 너의 최선을 다하는 거에 대해서 좋게 얘기해놓고 이 단어를 쓴 다음에 지금 이 얘기를 또 했지. 지금부터 뭔 얘기할 것 같아? 최선을 다한다 는 거에 대해서 좋은 얘기하다가 바뀔 거 아니야. 뭘 얘기하겠어 이제부터? 안 좋은 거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이 삽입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지금부터는 글의 분위기가 바뀔 거기 때문에. Always do your best가 always do your, 최선을 다하라. 너는 항상 최선을 다해야 해. 라고 말하는 걸 들었을 건데 이거에 대해서 unfortunately 썼으니까 안 좋은 얘기할 거라고. 또 많은 사람들이요. accepted wisdom of this advice. 봐봐. 이 조언이 뭐야? 이거지. 항상 최선을 다하라는 조언의 지혜를 받아들였죠. 아, 받아들인 건 좋은 거 아니에요? 여기가 중요한 거거든. 여기서 칠해봐. Without questioning it. 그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지 않고 의심의 여지 없이 그냥 받아들였어. 그래, 최선을 다하는 게 좋은 건가 봐. 그냥 받아들였어. 독해할 때 얘들아, with나 without이 나오면 중요한 문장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의심의 여지 없이 의심해보지도 않고 without ing는 뭐뭐하지 않고잖아. 의심해보지 않고 이 조언의 지혜를 받아들여 왔다고요. 그럼 뭐하라는 얘기야? 의심 좀 해봐 라는 얘기거든. 정말 그러한지. 볼까요? These are the people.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어떤 인간들이니? Avoid. 자, 왜? 봐봐. 봐봐. 중요한 거 봐봐. 이게 안 좋다라고 얘기했어. 이 글에서 얘기하는 거야. 최선을 다하는 게 안 좋다고 했어. 그럼 왜 안 좋은지 얘기가 나올 거예요. 왜 안 좋대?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래? 뭐 하게 되는 사람들이래? Avoid ing가 뭐였어요? 뭐뭐를 피하다지. 하기 싫어하는 거야. 그 뭐 하려는 사람들? 새로운 활동을 피하는 사람들. 즉 뭐뭐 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이죠. 됐죠? 뭐 하기 싫어하는 사람들이야? 새로운 활동을 시도하는 걸 싫어하는 사람들이에요. 새로운 거 하기 싫어해요. 왜? 왜 싫어해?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왜 싫어해? 왜? 이게 감정 형용사거든? 감정 형용사가 나온 다음에 나오는 that절은 여기가 바로 뭐랬어? 감정의 원인이나 이유예요. 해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 뭐뭐 해서, 뭐뭐 하게 되어서. 왜? 왜 두려워해? 뭘 두려워하기 때문이야? 누군가가 judge their effort, 노력을 판단하고, 판단한 과정은 괜찮아. 병렬구조잖아. 다시 한번 someone, someone 색칠해봐. Someone scold him 나왔죠? Scold가 뭐라고 할까? 야단치다, 꾸짖다, 혼내다라고 했죠. 동의 아까 뭐라고 했니 내가 아까? 동의 아까 뭐라고 했니? Reprimand. 음. Reprimand. Reproach도 있어요. Reproach도 써볼게. Reproach, reprimand, 또 아까 뭐라고 했지?
리브 리 리브 리 리브.
어? 어? 뭐라고 얘기하냐? Revoke? 아, 그 얘기한 거야? 안 들려가지고. 자, 다시 한번 보세요. 뭐, 이유가 뭐야? 이 사람들은, 사람들은 왜 새로운 활동을 안 하죠? 왜 안 한다고 했죠? 누군가가, 누군가가 자신들을 비난할까봐 두려운 거야. 뭐가 아니면 if it is not their best. 최선을 다한 게 아니라면 자신들이 비난을 받을까봐. 자신들이 비난을 받을까봐. 왜냐면 얘가 한 번도 안 해본 활동을 하려고 해. 예를 들면 얘가 너 한 번도 안 해본 게 뭐가 있을까? 고무줄놀이? 예를 들면 한번 쳐봐. 어. 얘가 고무줄을 해본 적이 없어. 해본 적이 없지? 근데 너가 그래도 뭔가 나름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최선을 다하지 않을까봐 아예 안 하게 되는 거야, 시도를. 왜냐면 최선을 다해야 네가 칭찬받거든. 그지? 네가 칭찬받으려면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너가 이거를 야, 내가 도저히 저거는 저 분야는 내가 최선을 다할 자신이 없어. 그럼 아예 안 한다는 거지. 왜? 왜? 뭐가 두려워? 비난받을까봐 두려운 거야. 너 왜 열심히 안 해? 이렇게 된다는 거야. 너 얘가 와가지고 같이 고무줄을 하는데 너 왜 열심히 고무줄 안 해? 이렇게 한다는 거지. 그렇게 비난을 받을까봐 아예 시작부터 안 한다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어. 다시 한번. 여기서 문장의 핵심은 누구야? Scold야. 이게 핵심이야. 여기가 빈칸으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이게 이유거든. 왜 새로운 활동들을 안 해요? 왜 안 한다고 했어? 비난받을까봐. 책망 받을까봐. 그러면 비난하다 조금 더 쉬운 단어를 보여줄까? Blame이라는 단어 알아? 이 단어도 비난하다야. 또 뭐 있어? Criticize라는 단어 알잖아. 비난하다. 그지? 그럼 blame이나 criticize 들어도 되겠어요. 그 자리는. 자, 다시 한번 내용을 잘 생각해봐. 너네가 내용을 정리 잘해야 돼. 왜 사람들은, 몇몇 사람들은 이 새로운 활동을 시도하는 걸 피해요? 왜 안 하려고 해요? 왜 안 하려고 한다고 했어요? 비난받을까봐. 비난받는 게 두려워서. 그래서 안 한다고 했어요. 내용 정리 끝난 거지. 그래서 야, 늘 최선을 다하라는 말을 듣는 거, 최선을 다하라는 태도가 늘 좋은 건 아니야. 왜? 이걸 자꾸 들으면 야, 너는 매사에 최선을 다해야 하지 라는 말만 듣고 살면 새로운 걸 안 해봐요. 그럼 반대로 얘기해봐. 야, 너가 어떤 말을 들어야 최선, 너가 안 해봤던 새로운 활동을 하게 되겠어?
실수도 괜찮아. 져도 돼. 괜찮아. 시험 망해도, 야, 이건 안 좀 아니다. <laughs> 그치? 어. 야, 괜찮아. 이거 져도 돼. 라는 말을 들으면 네가 안, 그래요? 그럼 한번 해볼까? 이렇게 되잖아. 너 이번에 참, 너 이번에 엔트리 들어가잖아. 신, 선수 명단에 들어가잖아. 너 최선을 다해야 돼. 라는 말을 들으면 안 하게 돼요. 겁먹잖아. 욕먹을까 봐. 예를 들면 얘가 축구를 하고 있는데 십 대 빵으로 지고 있어. 이미, 이미 지고 있어. 감독이 너가 후보 선수야. 야, 이번엔 나가봐. 저 다서 최선을 다하지 못하면 어떡하냐. 괜찮아. 이미 졌어. 그래도 경험은 쌓을 수 있지 않겠니? 한번 나가봐. 이러면 나가요. 그지? 근데 막 박빙이야. 막 영 대 영으로 막 치고받고 있어. 팽팽해. 나가라면 할 수 있겠어? 뭔 욕을 먹으려고. <laughs> 그지? 뭐 하나 잘못해서 무슨 욕을 먹으려고. 그래서 안 나간단 말이야. 감독, 야, 너 준비해. 감독님, 저 오늘 몸이 좀 안 좋아. <laughs> 이렇게 되겠지. 이해돼요? 어, 다음 문장 이제 봐봐요. 내용이 잘해. 이게 내용이 너네 올림포스가 쉬운 내용이 아니야. 이게 어려운 내용이거든. 그래서 자꾸 내가 딴 얘기를 해주는 거야. 이해하기 편하라고. 자, 다음 문장 보세요. 이어서. 자, 그래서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었어? 활동을 피하는 사람들이지. 잘 보면 이 사람들 누구 사람들이야? People who avoid trying new activities예요. 이게 이거잖아. 이 새로운 활동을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 피하려는 사람들은 이거 왜 안 좋냐라니까 많은 재미있는 의식을 확대하는 즐거운 활동들을 놓치고 있어요. 왜 놓치고 있어요? 얘 때문에. 이것 때문에. 최선을 다하라는 태도 때문에. 이것 때문에, 얘 때문에 놓치고 있다는 거니까 좋지 않은 거잖아. 그럼 이게 없어야, 최선을 다하라는 태도가 없어야 새로운 활동을 해볼 수 있어요. 재미있는 의식을 확대하는 즐거운 활동들을 놓치지 않고 해볼 수 있어요. 이해됐지? 이해되셨죠? 어. 이거 내용 잘해, 잘 이해해야 돼. 이거 쉬운 내용이 아니에요. 그렇게. 오케이. 다음 질문. 자, 십칠 강 <clears throat> 단어 확인해 볼게요. 요 지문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 마지막 지문이니까 열심히 합시다. 자, wilderness가 광야, 황무지고요. spread가 퍼지다. 명사일 때는 전파예요. 명사, 동사가 다 있는 단어거든. 자, 그리고 자동사라고 쓰세요. local, 지역의 토착이, 동의어가 native입니다. Native. Inhabitant가 거주자, 거주동물.
Establish 설립하다. Found 쓸 수 있죠? Found. 음. Scramble이 쟁탈전, 뒤섞인데 어, 나중에 용어가 나오겠지만 여기 잠깐 볼까요? 여기 보면 The Scramble for Africa가 나와요. 이게 뭐냐면 아프리카 쟁탈전이거든. 누구하고 누구하고 서양 나라들끼리 어? 아프리카 나라가 요렇게 생겨 먹었잖아. 이렇게 생긴 먹은 땅에 서양 애들끼리 부딪히고 충돌하는 거 지들끼리 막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국경을 어떻게 만들었어?
자로
자로 싹싹 재가지고 이렇게 지은 거야. 바두권처럼. 이렇게 지어가지고 야, 여기는 니네 거, 여긴 프랑스 니네 거, 여긴 영국 내 거, 여긴 포르투갈 니네 거. 이렇게 이렇게 나눠 놓으면, 이렇게 국경을 나눠 놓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지? 자, 이 선을 기준으로 니네 엄마가 요 집이야. 네 아빠가 요 집이 집에 하나 또 있어. 이 떨어져 살았는데 국경을 딱 자로 재놔서 이렇게 잘라놨어. 그럼 어떻게 돼? 갑자기 생이별하게 되지. 또 하나, 여기는 Korean인데 여긴 Japanese야. 예를 들면 언어가 달라.